내리는 비마저 한 폭의 그림이 되는 제주의 아침.
언니를 위해서 제가 차를 준비했어요.
아, 고마워. 짠할까?
짠! <laughs>
차지만. <laughs> 비가 오니까 걱정은 되지만 운치는 있다.
그쵸, 언니. 맞아.
비 오는 하늘을 보며 차를 마신다. <laughs>
마음 한켠의 걱정은 잠시 접어두고 여행의 아침을 만끽해본다.
잘 잤어?
너무 잘 잤죠, 저는.
아, 그랬어?
네.
꿀잠 잤어?
네.
어제는 잘 못 잤잖아.
맞아요. 그래서 오자마자 어제 우리가 많은 걸 했잖아요, 언니. <laughs> 그래가지고. 근데 빗소리 때문에 깼어요, 이게.
아, 맞아, 맞아.
네.
비랑 바람 소리 장난 아니더라.
맞아요.
날씨 요정 어떻게 된 거죠?
날씨 요정 어제 기를 다 써가지고 오늘 좀 약해졌어요, 지금.
아, 어제 다 썼어? 아, 그래?
아, 큰일인데.
갠다는 전제하에 <laughs> 우리 준비한 것 좀 봐볼까?
준비하는 걸로. 오케이. 언니 뭐 가져왔어요? 저 좀 꽤나 바리바리 좀 싸우긴 했는데.
이채 가방이 유독 무거운 이유는 따로 있다.
여기 너무 예쁘다. 여기가 시그니처 홀이래.
아, 그래요?
저기 산방산 딱 보이네. 근데 우리가 지금 승부를 결정짓지 못했잖아.
못 걸었죠. 그쵸, 그쵸.
여기서 스코어로 단판 승부 어때?
아, 한 홀에서 그냥 끝내자. 좋아요, 저는 언니.
아니 뭐 계속 가고 싶습니까?
<laughs> 아니요.
<laughs> 아, 여기서 충분할 것 같아요.
아, 그쵸. 여기서.
바람이 정말 많이 불어서 약간 사날 날 것 같아.
오케이. 승부를 한번 던져보자, 언니.
여기서 해보자.
좋아요, 언니.
우리의 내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.
샤.
아,
그만. 바람 너무 세다.
역시나 가장 큰 변수는 바람.
오,
비슷한 쪽 아닌가, 언니랑?
나랑 똑같이 쳤어요.
오!
이렇게 나랑 비슷하게.
슬라이스 바람이 너무 세다. 아! 가자! 오!
오!
나이스. 오!
오! 나름 잘 친 것 같아.
완전 잘 쳤는데, 언니? <laughs>
오, good shot. Divot이 아주 잘 났어요. 난 이번에 버디를 노려보겠어.
화이팅!
아니, 파로는 또 승부가 안 날 것 같아.
아, 그쵸? <laughs>
105m 보고 피칭을 치겠습니다.
그런데 하늘이 심상치 않다.
와, 저기 비 진짜 많이 오는데요?
오! 어떡해.
잠깐, 잠깐 대피.
와!
잠깐, 언니 잠깐만요. 언니 잠깐만요.
와! <gasps> 미쳤다.
보셨어요? 저 그림부터 엄청 오는 거?
네, 봤어요.
우와, 우와, 우와. 아, 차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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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가. 이거.
무슨 일이야, 이거.
얘 풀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제가.
산악과 해양 두 지역의 특성을 모두 가진 제주의 날씨는 변화무쌍하다.
아, 시원했어, 시원했어.
좋았어.
좋았어.
오, 완전 잘 쳤다. 땅!
좀 짧을 것 같아.
오, 나이스.
아, 나 조금 짧았을 것 같아. 완전히 완벽하게 붙어야 버디를 칠 수 있을 것 같아.
아, 언니 몰라요. 또 저런 데서 또 들어가는 경우가 많잖아요.
아, 참.
기대 안 했을 때.
근데 이 홀이 유난히 한라산 브레이크를 제일 많이 타는 홀이래.
많이 탄대요.
잘했다. 나이스. 오! 아! 아유, 왜 그래? 아유, 왜 이렇게 사람을 놀래켜?
안 넣으면은 못 이길 것 같아서요, 언니.
<laughs> 나이스, 나이스.
감사합니다.
이거 봐, 내가 버디 아니면 승부가 안 날 것 같다고 했잖아.
신중하게 퍼팅 라인을 읽는다.
오, 아! 한 바퀴만 더 굴렀어.
아니, 나 한라산 브레이크를 봤는데 소나기가 온 거를 계산을 못했네?
아, 굉장히 디테일. <laughs>
나이스.
감사합니다.
다음 홀로 넘어가시죠.
또 가나요?
네, 어떤가요?
<laughs> 이대로 안 끝나는 거 아니에요, 언니?
<laughs> 나중에 가위바위보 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
안 끝나면 제가 맬게요, 언니.
어?
어떻게 또 언니를.
어, 정말?
제가 맬게요.
고마워.
그렇게 이채의 가방이 뚱뚱해졌다.
모자가 필수네.
여름에는 꼭 모자 혹시 모르니까 챙겨야 되고, 겨울에는 비니를 꼭 챙겨야 돼.
맞아요. 네. 비니.
내 나일론 모자를 챙겼어. 여름이니까. 비가 올 수도 있고 습기가 있잖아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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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그래서 나일론 모자를 챙겼고, 나는 장갑.
오, 장갑.
너도 있지? 장갑 챙겼어?
저 챙겨.
우리 밧줄 잡거나 나무 잡고 내려올 때.
아, 쓸릴까봐.
나 그 전에 여기 가시 한번 박혀가지고 꼭 챙겨야 되고, 보조 배터리 무조건 있어야 돼.
아, 챙겼고. 어,
필수. 그리고 이거는 선스틱이야.
아, 맞아.
타면 안 되니까. 혹시나 소화제 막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.
계속 뭐가 계속 나와.
그치. 작은데 아주 좋아.
도라에몽 주머니예요? <laughs>
너 등산 스틱 가지고 왔어?
아, 챙겼죠, 언니. 챙겼죠. 가져왔죠.
스틱이 꼭 필요한 게 이 지형을 파악을 할 수도 있고 힘을 분산시킬 수 있어가지고 내려올 때도 무릎에 힘을 좀 덜 가게 할 수 있고.
음. 아, 맞아, 맞아. 맞아요, 맞아요. 맞아. 김밥을 또 챙겨왔어요.
너가 썼어? 아, 챙겨왔어?
챙겨왔어요. 네. 챙겨왔다고.
아, 좋아, 좋아.
옮겨 담아왔어요.
아, 김밥이 진짜 위에서 먹으면 꿀맛일 것 같아.
네. 필수죠.
나 김밥 좋아하거든.
그쵸. 맞아.
김밥은 근데 무슨 김밥이야?
이거요?
응.
아, 또 당근 좋아하세요, 언니?
당근 김밥이라고?
네,
당근 별로 안 좋아하는데.
그냥 드세요.
<laughs>
제주도 당근이 또 유명하잖아요, 언니.
어, 맞아, 맞아, 맞아.
네, 제주도 왔으니까 또 먹어야지.
당근이 많이 들어간 김밥이야?
제주도 음식 먹어야죠.
아, 좋아, 좋아.
<laughs>
좋아. 알겠습니다.
본격적인 등산에 나서기 전 든든하게 속을 채워줄 제주식 아침 식사를 찾았다.
와, 맛있겠다. 진짜 맛있겠다.
감사합니다.
싸 드시면 돼요.
근데 이건 어떻게 먹어야 돼요? 밥을 말아 먹나요? 아니면 그냥 떠 먹나요?
어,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반 공기 정도는 말지 말고 그냥 드시고요.
네. 네. 네.
나머지 반 공기 정도는 밥을 말아서 드시면 조금 더 맛있습니다.
아, 네. 감사합니다.
네, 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 맛있죠?
되게 구수한데?
그쵸?
어때? 맛있어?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?
너무 맛있는데요? 응.
약간 고사리를 잘게 썰어가지고 그냥 후루룩 후루룩 떠먹을 수 있게끔 약간 죽 같은 느낌?
응. 맞아요. 고기도 같이 씹히고, 너무 맛있어요.
고기도 씹히죠. 여기도 고기도 있어. 이 몸이 제주도 말인데 모자반이라는 해조류를 몸이라고 부른대요, 여기서는.
아, 줄여서 몸으로 만든 국.
맛있어, 맛있어.
든든하게 먹어야 돼, 언니.
맞아. 아, 이게 몸보신 되는 느낌이어서 등산 오늘 아주 잘할 수 있을 것 같아.
확실해요?
어, 그럼. 너 각오했지?
네.
갈 수 있겠지?
할 수 있죠?
<laughs> 아니, 우리 올라갈 때쯤 되면 될 거야.
<laughs> 오, 무조건. 아, 알겠어요.
걱정 마. 어.
그럼 언니 믿고 가는 걸로.
오늘 열심히 가보자.
우리의 간절한 바람을 듣기라도 한 듯 거짓말처럼 갠 하늘. 과연 한라산은 오늘 우리의 등산을 허락해 줄까?
날씨가 왜 이러냐. 도착! 도착! 도착. <laughs> 차가 거의 없네요.
아마 우리 충전을 해야 했는데 잠깐.
저기도 있고 저기도 있는데. 기상 아까 전면 통제됐네.
한가닥 희망을 품고 달려간 곳엔 한라산의 매서운 포효만이 이어지고 있었다.
<laughs>
날씨 뭡니까?
아니, 이 정도일 줄은 예상을 못했는데.
아니, 근데 막 비가 막 엄청 많이 떨어지거나 그런 거는 아닌데 앞이 잘 안 보이고 이러니까.
그런 건 아닌데. 그쵸, 위험해, 이런 날은. 어? 어?
아, 뭐야.
아, 잠깐만.
아, 여기 통제가 됐네.
어쩐지 차가 없더라. <laughs>
갈 수 있을 것 같은데.
슬쩍 한번. 근데 이거 잠깐만 찾아볼게요, 언니.
아니, 인터넷 좀 봐봐.
아이고, 아, 호주의보네, 지금.
아, 그래?
호주의보.
여기가 국립공원이어가지고 이렇게 호우주의보가 뜨면 못 들어가나 보다.
어떡하지? 너무 아쉽다. 어떡해.
아, 진짜 아쉬운 거 맞아. 나 진짜 아쉬운데 이거 어떡하지?
아쉬워요. <laughs> 어떡하지?
아, 근데 뭐 이렇게 우리처럼 오는 분들 되게 많지 않을까?
많을 것 같아요.
사실 제주도는 제주도에다가 한라산이잖아. 나 예전에 왔을 때도 아무것도 안 보였는데 마치 이렇게 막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
보이는 것처럼 착한 사람 눈에 안 보여요.
이렇게 찍었거든?
이렇게. 아,
또 여행에 이런 계획되지 않는 일들이 일어나는 게 묘미잖아.
그쵸.
너 피잖아.
완전 극피죠, 저는.
<laughs> 딴 데 가자.
<laughs> 딴 거 하러 가요, 우리.
괜찮지? 비 올 때 갈 수 있는 데가 또 있을 거 아니야.
한번 찾아보고.
글로 가고 또 우리가 또 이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알려드리자. 비 올 때 한라산 말고 갈 수 있는 곳들.
플랜 B를 소개시켜드리는 거죠. 그렇죠.
너무 지금 극현실주의.
아, 현실.
<laughs>
<laughs> 리얼입니다, real. <laughs> Go go.
가자, 가자. 딴 데 가보자. 아.
일단은 찾아봐야겠네.
인생도 여행도 언제나 뜻대로 되지는 않는 법. 그래서 여행을 인생의 예행연습이라 부르는 게 아닐까?
비 올 때만 볼 수 있는 폭포가 있대요.
아, 그래?
그 비가 오면 가야 되는 곳이래요, 여기가.
이름이 뭐야? 무슨 폭포야?
엉또 폭포.
아, 엉또폭포? 나 가봤어.
엉또 폭포. 언제요?
나 거의 10년 전에? 가족여행 와서 갔었는데 나 그때 비 안 왔는데도 봤거든? 근데 오늘 비 올 때 보면 또 엄청 다르겠다.
비 오는 날만 볼 수 있는 폭포. 오, 화풀이래요, 비 오는 날.
아, 귀여워. 아로마.
<laughs>
선글라스 끼 씌워놨어.
감귤 선글라스. 감귤 모자. 귀여워, 착하다.
귀여워. 이 엉또폭포의 뜻이 엉이 작은 구를 의미한대.
네.
그리고 또가 제주도 말로 입구라는 뜻이래. 여기 제주도가 화산섬이잖아.
그렇죠.
그래서 돌들이 다 현무암인데 구멍이 뽕뽕 뚫려 있잖아. 그래서 평상시에는 이 물이 다 그 밑으로 빠져서 하천들이 다 말라 있대.
그렇죠, 그렇죠. 아, 그냥 원래 건천인데 이제 폭포가 오면 이제 물이
비가 많이 내리면
근데 옆에 계곡 흐르고 그래서 그런지 막 엄청 더운 느낌은 없다, 그쵸? 언니?
너무 시원해. 그리고 물 흐르는 소리가 너무 좋고.
시원해요. 힐링된다, 그쵸, 언니? <laughs>
어제는 너무 더웠는데.
맞아. 와. <gasps> 대박.
너무 멋있어. 너무 예쁜데?
장난 아니다, 진짜.
우와.
우와, 대박.
70mm 이상의 비가 와야만 그 웅장한 모습을 볼 수 있는 엉또폭포는 3대가 덕을 쌓아야만 볼 수 있다는 우스갯소리로도 유명하다.
우와, 너무 멋있다.
우와. 진짜 멋있다. 사진 찍을까요, 언니? 일단 사진 찍고. 으로 나오게. 하나, 둘, 셋.
금오름. 여기 좀 보고 가자.
오.
분화구가 있대.
정상에. 뭐 한라산에서 볼 수 있는 거 여기서도 볼 수 있네. 그쵸, 언니?
그냥 리틀 한라산 같은 느낌이지.
리틀 한라산.
제주의 서쪽 중간에 자리한 금오름은 분화구의 모습도 한라산을 닮았지만 오르는 길 역시 웬만한 산 못지않은 울창함을 자랑한다.
와.
와.
이제 계단 끝이다.
근데 여긴 길이 좀 좁다. 저기 다른 길도 있었나?
있지 않을까요, 언니?
다른 길도 있는 것 같아.
one way는 아닌 것 같은데.
야, 여기가 더 좋아.
와.
여기 길이 너무 예쁘다.
궁금하다.
와, 여기 쉽지 않다. 키 큰 사람들 좀 쉽지 않을 것 같은데. 오! 오!
우와, 대박.
너무 예뻐.
올라가면 진짜 예쁘겠다, 그쵸, 언니?
빨리 가보자. 너무 예쁜데?
와, 언니.
이제 하늘이 보이네.
대박.
우와!
너무 예쁘다.
너무 예쁘다. 우와.
더 조금씩 이제 나오기 시작했어.
우와!
오, 너무 예쁘다.
우와! 너무 멋있어. 우와!
아니.
내가 인터넷에서 봤을 때는 저런 풀들이 없었거든.
이제 여름이라 자랐나 보다.
너무 멋있다.
한라산 백록담 안 봐도 되겠는데, 언니? <laughs> 여기 있네.
<laughs> 여기 물이 있어.
예쁘다. 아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 종이 인형 조심해!
<laughs>
<laughs> 종이 인형.
아니야, 종이 인형이 아니고 모자가 날아갈 뻔해서 그런 거야.
<laughs>
와, 멋있다. 제주도 너무 좋다. 오길 잘했지?
진짜 힐링. 완전 언니 덕분에 힐링하고 가요, 진짜.